일상과 여가를 안전하게 제이랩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웨어러블 오디오 시스템 제이랩 제이버드 프레임입니다.
Hello?
Hey, how are you?
구성은 간단합니다. 프레임 본체와 충전 케이블, 여행용 파우치와 고무 슬리브입니다. 프레임 본체는 좌우 한 쌍으로 되어 있고 측면에는 JLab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본체 하단에 소리를 출력하는 스피커 부분이 내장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스피커 옆에는 충전을 위한 단자가 있고 이 단자는 마그네틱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 상단에는 전원, 볼륨, 다음 곡, 이전 곡, 음성비서 등을 호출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좌우 총 2개 버튼으로 심플하게 배치되어 조작도 매우 간편합니다. 프레임의 멀티 버튼을 두 번 눌러 음성비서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 어때? 충전 단자는 케이블과 가까이 가면 마그네틱 단자이기 때문에 서로 달라붙습니다. 생각보다 자력이 강해 접촉 불량은 없어 보입니다. 배터리 지속 시간은 최대 8시간으로 부족하지 않은 넉넉한 시간을 보여줍니다. 충전 케이블은 Y자 형태로 USB-A 타입 포트를 사용해 보조 배터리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석 2개를 사용하여 더욱 견고하게 밀착되어 충전이 진행됩니다. 파우치는 품질이 매우 우수합니다. 제이랩 프레임을 포함하여 액세서리를 모두 넣을 수 있게 넉넉한 크기입니다. 내부엔 두꺼운 쿠션이 있어 보관 시 생길 수 있는 충격에서 제품을 보호합니다. 모든 안경에 사용하는 만큼 안정적인 착용을 위해 두께를 골라 착용이 가능한 고무 슬리브가 있습니다. 안경이 얇다면 이 고무 슬리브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착용 가능한 안경다리 두께는 최대 4mm 이하의 제품까지 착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호환성도 우수합니다. 모든 안경과 사용 가능한 제이랩 제이버드 프레임, 안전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